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강남 아이디피에서 컴퓨터 아이엘츠를 응시한 이서현입니다. IDP 홈페이지에서 시험 접수를 하는 것이 가장 쉽고 직관적이었습니다. Noise canceling 헤드폰 덕분에 주변 환경에 전혀 방해받지 않은 서울 강남 IDP 시험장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대학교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지원하기 위해 아이엘츠를 응시했습니다. 아이엘츠는 처음이라 정보가 많이 없어서 검색을 많이 했었는데 IDP 홈페이지에서 시험 접수를 하는 것이 가장 쉽고 직관적이었습니다. 또한 시험 고사장과 응시 시간대의 선택지가 다양해서 아이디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확실하게 단기간 동안 목표 점수를 받아야 했기 때문에 한 달 동안 학원을 다녔습니다. 먼저 listening 공부 팁을 조금 드리자면 꾸준히 dictation을 하는 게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영국과 호주 발음이 익숙하지 않아서 쉬운 단어도 처음에는 잘 안 들렸었는데 dictation을 매일 꾸준히 하다 보니 초반에 비해 일 점 오 점 정도 정도가, 점수가 오른 것 같습니다. Reading은 어, 유의어와 반의어 공부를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지문의 단어와 보기에 있는 단어가 정확하게 일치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출제 빈도가 높은 유의어는 미리 외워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강남 IDP 시험장은 구 호선 신논현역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건물에 들어가자마자 직원분들께서 친절하게 waiting room으로 안내해 주셨습니다. Speaking 시험관께서는 제가 시험장에 들어가고 나올 때 직접 문까지 잡아주시며 엄청 젠틀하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전반적으로 넓고 쾌적한 환경과 noise canceling 헤드폰 덕분에 주변 환경에 전혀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제 시험에 집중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이엘츠를 응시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서울 강남 IDP 시험장을 추천드립니다.